자, 이번 영상은 집합의 연산 법칙의 두 번째 시간, 네, 드모르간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드모르간의 법칙은 우리가 not에 대한 법칙, not에 대한 법칙 혹은 어, 우리 여집합, 여집합 똑같은 의미죠. 여집합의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잘 보시면 여집합이 연산 안에 들어갔을 때 발생되는 어떤 일들에 대해서 알아보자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들어갈 수, 들어가게 되면 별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알아보자 이런 얘기인데, 자, 증명은 두 가지를 한번 해드릴게. 첫 번째는 직관적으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도록 할게요. A 집합이 있고요, B 집합이 있어. 그리고 A 집합과 B 집합, 그리고 전체 집합까지 쓸까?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을 때, 자, A 집합과 B 집합의 여집합이면 요 부분이죠. A 집합과 B 집합의 합집합의 여집합이면 요 부분인 거 이해되니? 합집합이 아닌 것들, 즉 얘는 A가 아닌 것들과 B가 아닌 것들의 교집합으로 보시면 어, 같은 그림이 나오는 거 바로 직관적으로 알아볼 수 있겠죠. 오케이? 자, 직관적으로 보입니까? 다시 한번 해드릴게. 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 전체 집합이 있고요. 자, 유니버설 세트이 이렇게 있고, 여기 안에 이렇게 A 집합과 B 집합이 있을 때, 있을 때, 자, A 집합에만 있는 부분을 A, A, B 교집합 부분을 B, B 집합에 있는, 에만 있는 부분을 C, 그리고 A 집합도 B 집합도 아닌 부분을 D라고 할게. 합집합에 해당되는 영역은 A 부분, 그리고 B 부분, C 부분이고, 그 부분의 여집합은 전체 A, B, C, D에서 A, B, C를 뺀 부분인 어떤 부분이다? D 부분이다 라고 좌변식에 대해서 요렇게 빗금 칠 수 있는 것까지, 자, 첫 번째 부분 이해됩니까? 좋아. 두 번째, A의 여집합 그러면 A가 아닌 녀석들이니까 A, B 영역이 아닌 C 부분과 D 부분으로 생각할 수 있을 거고, B의 여집합 그러면 B 집합이 아닌 A랑 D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쵸? 근데 이 영역과 여기 영역의 공통된 부분을 고르자라고 했더니 우변항도 D, 마찬가지로 이렇게 빗금 쳐진다는 사실 이해됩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다른 방법으로 다른 관점에서 한번 볼게. 자, 이 여집합은 우리가 not의 의미죠. 그쵸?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니? A의 여집합은 우리는 어 이렇게 not A, not A, A가 아닌 것 이렇게 해석하자라고 했던 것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얘 좌변식이 얘기하는 건 합집합이 아닌 거죠. 그럼 합집합의 정의는, 자, 조건 제시법으로 X라는 놈이 있는데 X는 누구의 원소이거나 A의 원소이거나 또는 또는 X는 B의 원소이다. 이게 합집합의 정의식이죠. 근데 거기에 여집합이기 때문에, 여집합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여집합의 값은 자, X바 어떤 X냐면 X는 어, A 원소이다 부정이기 때문에 A 원소가 아니다 라고 쓸 수 있을 거고요. 또는의 부정은 이거 하나만 외웁시다. 또는의 부정은 그리고, 그리고의 부정은 또는 이렇게, 그리고의 부정은 또는, 또는의 부정은 그리고라고 좀 외워두자고요. 자, 또는의 부정인 그리고가 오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B의 원소이다의 부정은 X는 누구의 원소가 아니다? B의 원소가 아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건 제시법으로 나타나 있는 친구를 우리가 집합의 기호로 표시해 주시면 어, A 집합이 아닌 친구, 이렇게 A의 여집합, B의 원소가 아닌 것 B의 여집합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는 우리가 교집합의 정의죠. 이해되니? 그래서 어, A 합집합 B 여집합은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좀 더 빠르게 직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는 부분은 아, 이 여집합, 예, complement 여집합은 가로 안에, 가로 안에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전부 다 분배돼서 바꿔, 모든 걸 다 바꿔. 어떤 노래 가사랑 똑같지. 첫 번째 녀석도 바꿔, 두 번째 녀석도 바꾸고, 세 번째 녀석도 바꿉니다. 그래서 A를 바꿔서 A의 여집합, 엎어져 있는 걸 뒤집어서 이렇게 교집합으로, B도 바꿔서 B의 여집합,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빠르게 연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밑에 거 다시 한번 볼게요. 밑에 거 이렇게. 자, 전체 여집합이면 얘도 바꿔, 얘도 바꿔, 얘도 바꿔. 하나, 둘, 셋 모두 다 바꿔. A 바꿔서 A 여집합으로, 교집합 바꿔서 합집합으로, B 집, B를 바꿔서 B의 여집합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해되는 거 맞니? 자, 그래서 얘도 다시 한번 써볼까? A 교집합 B는 X bar X가 누구의 원소이거나 A 원소이고죠. 이고 그리고 그리고 X는 B의 원소인 것들의 모임이죠. 이게 교집합의 정의식이죠. 기억나셔야 돼. 거기에 여집합 그러면 여집합 A 원소에다의 부정은 A 원소가 아니다. 이렇게. 그리고의 부정 뭐가 된다고요? 또는이라고요. B의 원소에다 부정은 X는 B의 원소가 아닌 집합의 모임이 되겠죠. 그래서 A 원소가 아닌 것 A의 여집합 이렇게, B가 원소가 아닌 것 B의 여집합 이렇게, 또는은 우리가 집합의 기호 합집합을 쓸 수 있겠죠. 자, 빠르게 쓰는 연습도 해보시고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는 부분까지 같이 연습해 보시고요. 자, 앞에서 배웠던 우리 차집합에 대해서요.
차집합에 대한 직접적인 부정이 힘들어서요. A 차집합 B의 여집합을 한다면, 자 볼게. A의 여집합 뭐 그리고 B의 여집합, 이건 동일하겠죠. 근데 차집합의 부정은 덧셈인가? 어허, 안 되죠. 그렇죠? 덧셈 연산은 집합에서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얘는 차집합을 직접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차집합의 동치인식, 기억나니? 차는 교여, 차집합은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동치인식으로 바꿔주시고, 이 다음에 드모르간의 법칙, 밖에 있는 여집합 안에 집어넣어서 A의 여집합 그리고 합집합 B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차집합은 부정할 건데 차집합에 대한 부정인 연산이 없기 때문에 얘를 동치인식으로 바꿔서 차는 교여, 차는 교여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드모르간의 법칙을 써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이게 세 개짜리도 변하는 거 없습니다. 자, 여집합이 가로 안에 들어와서 얘도 바꾸고 연산자도 바꾸고 B도 바꾸고 연산자도 바꾸고 얘도 바꾸시면 되죠. 이렇게. 그래서 A 여집합, 그리고 교집합, B 여집합, 교집합, C 여집합 이런 식으로. One more time 한 번 더. 전체의 여집합이 있으면 이 친구도 바꾸고 연산자도 바꾸고 그리고 B도 바꾸고 연산자 바꾸고 C도 몽땅 다 바꿀 겁니다. A 바꿔서 A 여집합으로, 교집합을 바꿔서 합집합으로, B를 바꿔서 B의 여집합으로, 교집합 바꿔서 합집합으로, C를 바꿔서 C의 여집합으로 표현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기억하세요. 여집합. 자, 드모르간의 법칙은 밖에 있는 여집합을 펼치는 방법인데, 자, 이렇게 바꿔, 바꿔, 모든 걸 다 바꿔. 네, 여기까지.